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이제 입춘이 지나고 2월의 두 번째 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카랑코에인데 마침 해줘야 될 작업이 있어서 그와 관련하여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여러 영상을 통해서 어린 카랑코에에 대해서부터 기본적인 관리 방법과 수형 변화, 삽목 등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오늘은 묵은대로 성장한 카랑코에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좀 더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과 또 앞으로 수형 관리를 위해 어떤 작업이 필요한지, 그리고 묵은대를 키우시는데 참고할 만한 다양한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실질적으로 가정의 실내 환경에서 키워온 것이라서 좀 더 현실적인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아직 구독 전이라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쪽 게 카랑코에, 그리고 칼란디바, 노블 카랑코에입니다. 이것은 관리하거나 작업하는 부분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이 카랑코에 위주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즘 카랑코에 개량종인 이런 카란디바나 아니면 노블 카랑코에 등 꽃도 화려하고 다양한 종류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 카랑코에를 처음 키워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실패를 몇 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처음부터 이런 칼란디바나 노블 카랑코에로 시작하시는 것보다는 일반 카랑코에를 한 개체라도 먼저 키워보시고 그 다음 칼란디바나 노블 카랑코에 순으로 키워보셨으면 합니다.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런 일반 카랑코에가 이런 개량종들보다는 상대적으로 키우기가 더 쉽고 꽃도 더 잘 핍니다. 앞서 모두 전반적인 관리 방법은 동일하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왜 키우기가 더 쉽다고 이야기를 하냐면, 키우는 사람이 관리를 해주는 방식은 동일하지만 이 개체들의 내적 성질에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의 실내 환경에서 실패의 원인 중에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흰가루 곰팡이병에 의한 피해로 건강 상태가 악화되면서 서서히 죽게 되는 경우가 많고, 또 손깍지벌레나 뿌리나 줄기 썩은 병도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유전적인 형질을 떠나서 실제 키워보면 일반 카랑코에가 같은 환경에 같은 조건에서 이런 병충해에 견디는 내병성이 상대적으로 더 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바로 옆에 칼란디바는 흰가루병에 걸려 시달리고 있는데 카랑코에는 멀쩡한 경우도 많고 여름철 물음도 적어서 현실적인 관리면에서도 덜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단편적인 예만 봐서는 정확히 알기는 어렵지만 그동안의 경험상 확실히 병충해가 덜하고 잘 죽지도 않고 그리고 꽃도 잘 피우고 또 이를 토대로 해서 다양한 수형 연출이나 삽목, 접목 등도 충분히 경험해 보시고 다른 종류를 접해 보시면 관리에 있어서 더 수월한 면도 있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훨씬 저렴해서 부담 없이 접근해 보시는데 좋을 듯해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그럼 카랑코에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카랑코에가 꽃이 만발하였다가 이렇게 꽃이 진 상태가 되어서 꽃대를 잘라주어야 되는데, 꽃이 지면 바로 잘라주는 것이 영양관리 면에서 다음 꽃을 빨리 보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한 번에 작업을 하면서 영상에서 좀 보여드릴 부분이 있어서 저는 시기가 약간 좀 늦은 편입니다. 만약에 이것을 바로바로 잘라주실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지금은 꽃이 다 졌지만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 꽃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꽃이 진 부분만 살짝살짝 솎아내는 형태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번에 자르기 위해서 좀 기다렸더니 이 꽃대 옆에서 새순들이 나왔는데, 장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앞서 언급드렸듯이 이런 새순이 나오기 전에 꽃대를 잘라주시는 것이 더 좋긴 합니다. 그래야 특별히 관리를 하지 않아도 새로 나온 순에서 꽃을 다시 피울 때 더 풍성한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형태를 보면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도 어디를 잘라야 될지 금방 눈에 들어오시고 아마 대부분 이 꽃대 위주로 이 정도에서 잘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자르는 위치는 어디를 잘라도 카랑코에의 생육에는 크게 영향이 없지만 내가 앞으로 어떻게 키우고자 하는지에 따라서 잘라주는 위치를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생육 환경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첫 꽃이 잘 피어준 경우라면 일반적으로 여름이 오기 전까지 단일 처리 없이 지속적으로 꽃을 보길 원하신다면 이 꽃대를 쭉 타고 내려가다 보면 첫 번째 잎들과 마주치는 위치인데 저는 시기가 좀 늦어서 양쪽으로 새순이 나와 있어 금방 구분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본잎과 마주치는 부분에서 꽃대를 짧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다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꽃을 계속 피울 확률이 높습니다. 너무 늦게 잘라서 새순에 이미 꽃망울이 올라오게 되면 꽃이 덜 풍성해지기 때문에 늦어도 이렇게 꽃망울이 생기기 전에 이 정도에서는 잘라주시는 게 좋고, 가급적이면은 더 일찍 꽃이 시들자마자 잘라주시는 게 유리합니다. 환경에 따라 별도 단일 처리 없이도 늦게까지 꽃이 피는 경우도 있고, 특히 봄에 첫 구매를 한 개체들은 농장에서 단일 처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장마철까지도 계속 꽃이 피어 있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 이 꽃이 계속 핀다고 너무 늦게까지 보려고 하면은 식물의 영양 상태도 안 좋아지고 또 그로 인해서 무더운 여름을 나는데 각종 병충해에 대한 저항성도 약해져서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는 꽃보기를 멈추고 또 내년을 위해 충분한 영양 성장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주셔야 됩니다. 그런 꽃이 계속 피는데 어떻게 꽃 피우기를 멈추냐 하면 식물 등을 이용해서 빛을 더 많이 보여주는 장일 조건을 만들어주면 꽃 피우기를 멈추지만, 어차피 가정에서는 자연적으로 낮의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가정의 실내 환경에서는 이 줄기를 자르실 때 줄기를 짧게 남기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판매를 목적으로 키우는 곳에서는 이렇게 자르고 영양성장을 시킨 다음에 인위적인 단일 처리에 들어가서 개화 시기를 앞당겨 조절하는 방법을 쓰는데, 실제 가정에서는 여름과 가을 동안 수형을 잡아가면서 마음껏 자라게 해주어서 단일 조건이 형성되는 기간을 거쳐서 자연개화 형태로 꽃을 보시면 무난합니다. 현재 꽃이 한번 진 상태에서도 식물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데 꽃이 피었거나 아직은 꽃보다 수형을 더 빨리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같은 방법으로 더 아랫부분인 이 부분이나 생각하시는 수형에 따라 원하시는 위치에서 자르고 곁가지를 받아내면서 수형을 잡아나가게 되는데, 너무 조금 잘라서 줄기를 길게 남기는 것은 나중에 이것이 힘이 없어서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줄기를 짧게 잘라서 새순을 받아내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올해 제 계획은 건강 상태도 괜찮고 어느 정도 수형이 잡혀있기 때문에 1차로는 이 꽃대 부분만 다 잘라내고, 그리고 바로 새순을 받아서 꽃을 좀 더 보고 나서 여름이 시작될 무렵에 다시 한번 가지치기 형식으로 좀 바짝 윗부분을 다 잘라낼 겁니다. 여러 부연 설명을 하다 보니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꽃대 자르기라고 해서 남들이 여기를 자르라고 하면 왜 자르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따라서 그 부분을 자르지 마시고, 생육 환경이나 식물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자르기 전에 앞으로 어떤 형태로 키우고 관리를 해 나갈 것인지를 먼저 생각하시고 작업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꽃이 한참 피어 있는 이 칼란디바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꽃대를 자르다가 보면은 여기 잎들이 너무 무성하게 나와서 이렇게 빼곡하게 통풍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잎을 좀 솎아 주셔가지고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이 진 카랑코에 꽃대를 다 잘라 주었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새로 나오는 순에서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기다리면은 다시 꽃이 필 텐데, 이것도 생육 환경이나 식물의 상태에 따라서 다시 꽃을 피우는 정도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새순이 나왔는데도 꽃이 안 핀다면 이 길게 웃자라게 그냥 두지 마시고 올해는 마음을 좀 비우시고 짧게 더 가지를 자르셔가지고 영양성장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뿌리목 부분을 보게 되면은 새순이 이 흙 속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수형 변화 없이 외목대 형태로 계속 키울 거라면은 뿌리의 균형 발달에도 좋지 않고 무엇보다 수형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가능한 작을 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을 자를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위에서 잘라버리게 되면은 나머지 부분이 흙 속에서 살아 있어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먼저 흙을 좀 파내서 밖으로 노출을 시킨 다음에 잘라서 이것이 말라서 떨어질 때까지 며칠 그대로 두었다가 상처가 아물면은 그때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상처가 아물기 전에 자르고 바로 흙을 덮게 되면 자른 부위가 썩어 들어가면서 이 원줄기에 치명상이 되어서 애써 키운 외목대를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식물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별것 아닌 듯해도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기존에 이 외목대 수형이 마음에 안 들 경우에 이런 줄기를 또 이용을 해서 다른 형태로 수형 변화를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 자를지 그냥 키워서 수형 변화를 시킬지 그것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영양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아직 꽃을 더 볼 거기 때문에 앞서 꽃대 부분만 잘랐는데, 저와 같은 형태로 키우실 분들은 질소 성분이 적거나 없는 인산과 칼륨 위주의 액비를 한번 주시면 되고, 꽃보다는 생육이나 수형 관리를 원하시는 형태로 줄기까지 자른 경우에는 질소, 인산, 칼륨이 골고루 함유된 복합 형태의 액비를 희석해서 물을 줄 때 한번 주시면 됩니다. 이 액비를 주실 때 바로 주지 마시고 며칠 정도 기다렸다가 이 절단 부위가 어느 정도 아문 상태에서 주시면 되고, 앞서 뿌리목 부분의 작업을 한 개체도 마찬가지로 상처가 아물 때까지는 당분간 영양제나 비료의 사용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간혹 더 빠른 효과를 기대하면서 액비를 희석해서 엽면 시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꽃대나 줄기를 자른 개체에 바로 잎에 액비를 뿌려주는 엽면 시비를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꽃이 피어 있는 상태일 때도 마찬가지지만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무름이 오거나 꽃이 다 상해서 빨리 떨어지는 조기 낙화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엽면 시비는 평소에도 뿌리를 통해 정상적인 영양 공급이 어려운 경우나 영양 결핍 등으로 빠른 시간 내에 효과를 발휘해야 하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엽면 시비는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물 관리는 꽃이 있거나 꽃대를 올릴 새순이 올라와 있는 경우에는 물을 말리면 안 되고, 그리고 물을 줄 때는 꽃이 피어 있을 때는 꽃에 물이 직접 닿는 살수관수를 하지 않는 것이 대부분 식물 관리에 적용되는 극히 상식적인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끝으로 겨울철 실내에서도 흰가루 곰팡이병이 잘 생기곤 하는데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예전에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퇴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 보셨다면 한번 보시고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고, 따뜻한 거실보다는 서늘한 베란다에 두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무엇보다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느 정도 조치를 취했는데도 계속해서 생긴다면 장소를 옮겨 보시는 것도 상태를 호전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카랑코에 묵은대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예전에 올려드렸던 카랑코에 영상들을 꾸준히 보신 구독자분이시라면 이제 카랑코에는 어느 정도 자신있게 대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다루어 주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